그래서 이 통이 하나가 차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가 한번 확인을 해 보려고 합니다. 지금 물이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물이 벌써 다 찼습니다. 약 한 10분, 15분 정도가 되니까 이렇게 통 하나가 지금 이렇게 넘치고 있습니다. 이제 선배님 거 담고 있습니다. 저는 식을 동안 기다리면서 햄버거 먹고 지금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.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온천하기 너무 좋은 날씨입니다. 사막소나무 그늘 아래서 바람을 맞아가며, 그나저나 선배님이 안 오시면은 바람 부는 날 바람 맞는 건데 <laughs> 이렇게 담아놓고 식을 때 다시 조금씩 더 물을 더 받으면 됩니다. 지금 이거는 뜨거우면 이제 꽉 차면은 수압에서 이게 벌어지기 때문에 벌어지지 않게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. 이쪽도 마찬가지. 근데 저기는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.
어우, 시원해. 자, 좀 넓게 좋습니다. 이렇게 벌어집니다. 이제 온천하고 이 식은 물은 이 나무에다가 이제 갈 때 물을 주고 갈 겁니다.